마리오 카트, 아, 마리오 카트가 아니고, 다시, 다시, 다시.
고. 와, 거짓말쟁이다.
아빠랑 게임하자.
아빠랑
게임자의 예서.
샤니.
유정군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예서랑 시안이 오늘 쉬는 날이어가지고 오후에 집에서 마리오
안녕하세요.
고.
카트, 아, 마리오 카트가 아니고, 다시, 다시, 다시.
와, 거짓말쟁이다.
아빠랑
게임자의 예서.
샤니.
유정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쉬는 날이어가지고요.
가짜 김시안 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예서랑 시안이 지금 집에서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지금 이번 주에 그 이게 close beta 기간이어가지고 지금 즐기고 있는데, 예서랑 시안이가 카트라이더를 처음 해보거든요?
여기 네.
근데 벌써 지금 드리프트도 엄청 잘하고요.
네.
실력이 엄청 많이 늘었어요. 근데 시안이 넌 처음 해보는 거잖아? 어때 해보니까?
재밌어.
재밌지? 예서도 재밌지 엄청?
엄청 지금까지 한 게임 중에 어, 세 번째 삼 위야, 삼 위.
음, 지금까지 한 게임 중에? 그럼 같이 지금 이 인용을 해가지고 파티를 할까
오,
내가 아, 아 이제 한
하다가 지금 멀티 들어가기 전에 지금 어, 연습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연습을 하고. 내가 한 개 다 해볼래, 한 개.
맵이 아홉 개거든?
어. 아, 근데 거의 다 해봤을걸?
다 해볼 거야? 지금 시안이도 가장 어려운 손가락 맵에서 드리프트를
음, 김시안 대 김시안인가?
일.
지금 세 개 넘게 성공을 하고 있고요.
지금!
우와! 시안이 처음 시작할 때 이제 그 니트로 시작하는 것도 알았습니다.
이거, 이거 없다. 카트 최고 기록.
와, 가짜 김시안 엄청 느리다.
와, 이제 자기의 기록과 지금 싸우고 있는 중입니다.
나 이거 기록 깰까?
뭐, 손가락 맵?
해야지. 어.
뿌, 오, 올라갔다.
우와, 잘한다, 이제.
그치, 내 말이 맞지?
야, 너희들 좀만 연습해가지고 둘이 팀 짜가지고 멀티로 해도 이기겠다, 사람들.
나 계속 올라가야지.
여기서 드리프트 해야 돼, 여기.
알아.
과연, 오, 우와, 아니야.
너무, 너무 빨리, 너무 빨리 했어.
그래도 비슷하게 했어.
네?
여기가 시안이가 여기 어저께만 해도 막 떨어지고 그랬거든? 그치, 시안아?
맞아, 맞아.
응.
근데 오늘은 안 떨어지고 한 번에 가네.
여기 비슷했어. 한다. 내 기록을 뗄, 깰 거야.
자, 우리 예서의 손가락 맵 기록을.
김예서 대 김예서 있다.
와, 아깝습니다.
오, 이겼어. 나는 김시안 대 김시안 대 지, 지금 하고 있는 김시안이 이겨!
와,
하고 똑같다.
아, 부딪힌다.
좀만 연습하면 잘할 것 같은데?
와, 벽 타고 다니.
아, 이거 요즘에 드리프트 너무 잘해.
누가?
나.
너가 잘한다고?
내가 지금 옛날에 김예서를 바로 뒤에 있어, 지금.
<laughs> 바로 뒤에 쫓아오고 있어?
내, 내 기록을 깰 거야.
오. 아무튼 지금 예서랑 시안이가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를 엄청 재밌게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 떨어질 뻔.
안 돼.
아무튼 이 게임이 예서랑 시안이가 아무튼 태어나기 전에 나왔던 게임인데 이번에 Xbox One으로 새로 다시 이렇게 개발이 돼가지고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 근데 옛날 예서야 가지마.
자, 아무튼 게임 재밌게 즐기고요. 아빠랑 게임하자 유정군
제,
예서.
였습니다. 안녕.
바이.
어우, 하나, 한 번도 안 떨어졌어.